19일 유튜브 채널 승아로운에는 돌아온 다이어트 식단, 자주 해먹는 레시피 추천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영상 속 윤승아는 다이어트 식단 레시피를 공개했다. 윤승아는 샐러드와 닭가슴살, 스크램블, 두부 브리또, 두부구이, 그릭 요거트 등 간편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레시피들로 하루 세끼를 챙겨 먹었다. 윤승아는 요즘 제가 드는 생각이 좀 하루하루 매일매일을 감사하고 가족들을 소중히 생각해야겠다. 그리고 건강하자 한다. 요즘 주변에 좀 건강 이슈들이 되게 많은데 진짜 건강하자, 건강이 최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털어놨다. 이어 올해는 승룡이, 구독자명들 진짜 요즘 많이 만나는데 최근에는 마음이 무거워서 거의 외출을 안 하고 운동만 다니고 그냥 가족과 함께 보내는데 승룡이들 만나면 더 반갑게 인사하면 좋을 것 같다. 제가 숭늉이라고 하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데 또 애틋한 게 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요즘 저녁을 다이어트 식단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프다라며 요즘 아침에 진짜 더 간단하게 먹는데 사실 좀 하루 종일 배가 고프긴 한다. 근데 체중 측정을 하면 확실히 매일매일 조금씩 빠지는 게 보인다라며 오늘 아침에 48.2kg이다. 제 목표가 47kg인데 하루 100g씩 빼면 12일이면 빼지 않을까 한다라고 다이어트 의지를 다졌다. 다만 윤승아는 근데 오빠가 곧 바빠질 예정이라 가족여행을 갈 건데 그때는 좀 치팅데이를 할 거라서 이번 주에 바짝 빼고 파이팅 해보겠다라고 말했다. 앞서 윤승아는 지난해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출산 1년 만에 64kg에서 16kg를 감량, 현재 48kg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한편 윤승아는 김무열과 지난 2015년 결혼해 슬아 아들을 두고 있다. 현재 윤승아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육아와 일상 등을 공유하며 소통 중이다.